네, 안녕하세요, 찰론입니다. 어, 이번에는 무슨 영상을 찍냐면은, 제가 요번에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만 사천칠백 케이로 바꾸면서 어, 뭔가 그냥 써도 이제 윈도우 일레븐 그대로 써도 되는데, 어, 뭔가 모르게 전에 쓰던 시스템을 그대로 쓰니까 뭔가 렉 걸리고 하는 거 봐서는, 아, 이게 그냥 한번 밀어버리고 이거 한번 윈도우 재설치를 해보는 게 낫겠다 싶어서, 어, 윈도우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윈도우 십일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네, Ventoy를 쓰는데, 저는 윈도우 십일 아이에스오 이 버전은, 어, 이십이 점 에이치 투 버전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요거 윈도우 십일 이십삼 에이치 투 이게 지금 최신 버전입니다. 윈도우 일레븐에서, 어, 최신 버전이고요. 전에 나왔어요. 네, 들어가면은, 어, boot in normal mode로 실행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부팅할 준비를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씨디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넣겠습니다. 일단은 윈도우 설치 요 화면이 뜨면은 이제 요렇게 부팅이 됐죠. 윈도우 설치라고. 여기에서는 딱히 건드릴 거 없습니다. 전 키보드 종류 이거 딱히 상관없고요. 그냥 다음 눌립니다. 설치를 눌리고 그러면 설치 프로그램 시작하고 있습니다 라고 뜨죠. 저는 정품 인증 요거를 지금 있는데 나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품 키 없음. 저는 홈 버전을 씨디키가 있기 때문에 일레븐 홈키를 넣고요. 네, 권한에 동의해 주시고 다음을 눌리면 이제 업그레이드 뭐 이렇게 뜨는데 설치 유형을 해라고 뜨는데 사용자 지정 윈도우즈만 설치라고 돼 있죠. 요거 눌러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복구 프로그램도 같이 있기 때문에 뭐 복구 파티션도 같이 있고 한데, 일단은 영 번이 이 테라바이트, 어, 여기 맞는 것 같네요. 이 테라바이트고 이제 다 사, 영, 드라이브 영 번이, 어, 지금 구구공 프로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삭제를 해줍니다. 되도록이면 제일 좋은 점은 일단 뭐 다른 거 저장장치 있다면은 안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저장장치에 파티션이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봐봐요. 지금 얘, 얘도 조금 좀 희한한데 지금 요거 구팔공 프로 일 테라바이트거든요. 드라이브 일이. 근데 지금 파티션이 하나가 쪼개졌어요. 지금 요것도 지금 뭐 예약이라고 돼 있고 엠에스알 이런 거 안 남길, 이게 안 남기고 싶은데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요게 간혹 간혹 요게 설치되다가 여기에 다른 파티션에 이제 설치, 이제 부팅 관련된 설치되는 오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요거 빼는 게 좋아요. 저는 그냥 진행을 하는데 되도록이면 요거 빼는 게 좋습니다. 예, 드라이브 제로 할당되지 않는 공간 하면서 거의 이 테라가 잡히고 있죠. 이 테라 그냥 여기서 다음 눌립니다. 다음을 눌리면 어, 윈도우즈 뭐 설치 준비 중 하면서 설치 중 뜨죠. 예, 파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게 씨피유 저기 복구 프로그램 같은 경우 하드웨어가 바뀌면은 정품 인증이 안 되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또 한 번 더 인증 안 된다고 하면은 또 한 번 더 얘기를 해가지고, 요런 씨피유 저번에는 뭐 메인, 메인보드를 리퍼 제품으로 바꾸면서 이제 인증이 안 됐는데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면서 바꿔달라고 해야죠. 다시 다시 인증 좀 풀어달라고 해야죠. 일단은 끝났고요. 윈도우즈 다시 시작합니다 뜨면은 다시 시작 눌려줍니다. 귀찮으면은 그냥 저대로 그냥 오 초 뒤에 부팅한다고 하는데 그냥 다 또 넣으면 되고요. 그냥 저렇게 그냥 다시 시작 눌리면 됩니다.
네, 윈도우 이제 설치 끝나고 이제 기본적인 거를 하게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윈도우 일레븐부터는 무조건 로그인을 해야 돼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로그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로컬 계정을 만들기 주로 쓰기 때문에 계정 안 물립니다, 저는.
화면 판독기를 사용해 장치를 설정하려면 윈도우즈 키 플러스 사인 컨트롤 키 플러스 사인 엔터 키를 눌러 내레이터를 켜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 로컬 계정을 어떻게 만드냐, 여기서 Shift 에프텐을 눌리게 되면은 이제 씨엠디 창이 뜨고요.
접근성 기능의 경우.
명 오오비이 멈췄습니다. 오비이 역슬래시 이제 bypass n, 그러면 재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랜선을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재시작을 하게 되면 저같이 로컬 계정으로 만드실 분은 이제 이런 방법을 써야 돼요. 네, 이 국가 또는 지역이 맞나요? 한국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 예, 두 번째 키보드는 인정을 안 합니다. 건너뛰기. 인터넷이 연결이 없, 연결 안 되면 뜨죠. 원래는 여기 안 떠요. 여기 제가 아까 그 명령 그 넣었기 때문에 여기 뜨는데 인터넷에 연결할 수 없음 이라고 있죠. 여기서 보면 눌리게 되면은 제한된 설치로 계속, 저 지금 연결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유저이라는, 어, 사용자명을 쓰기 때문에 다음을 눌러주고 암호를 눌러줍니다. 암호 없이 하면은 그냥 자동 로그인 돼요. 그리고 이제 위치 사용하고 허용 이런 것 뜨는데 다 아니요 합니다. 저는 잊어버릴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선택 항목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 필수 요소만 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수동 입력 타이핑 개선해서 아니요, 이것도 아니요 해줍니다. 어, 광고 아이디를 사용하겠냐? 아니요. 그러면은 이렇게 설문조사가 끝나는 거죠. 아, 요, 요거 끝나면 다시 랜선. 네, 다시 됩니다.